우리나라 국가 과학기술 알앤디가 얼마쯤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모르셔도 되는데 아시면 좋은데 십육조 정도 됩니다.
예, 예,
이게 제가 이천 년도에 과학기술부에서 일할 때는 한 오조쯤 되던 것이 이제 십육조쯤 됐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사장님이 생각할 때 그 이 우리나라 과학기술 예산을 총괄하는 알앤디를 집행하는 컨트롤 타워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우선 미래부가 있고 저희 그 세종국책단지의 그 국가과학기술연구회가 고아래.
스테피, 스테피의 저 송종국 원장님, 지금 과학기술
예,
네.
컨트롤 타워가 어디 있습니까?
어, 지금 어, 국가심의라고 있습니다. 국가과학기술심의회라고요. 거기에 이제 각 네.
이게 과거에 저, 어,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가과학기술위원회라는 게 있었죠. 과거에 그렇게 됐습니다. 김대중 정부까지 위원회.
국가과학기술위원회 위원장이 있었습니다. 네, 네.
위원장이 대통령이시고요. 운영위원장이 과학기술부 장관입니다. 예? 그래서 그 운영위원회에 열일곱 개의 차관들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를테면 과학기술 알앤디가 국방부에도 가 있고 노, 저 농림부에도 가 있고 뭐 문화부에도 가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안 이사장님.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을 총괄하기 위해서는 열일곱 개 부서가 참여를 해서 그것을 총괄하는 사람은 대통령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돼 있었던 것입니다.
예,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렇게 돼 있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 과학기술부가 어디가 있습니까? 스테피 원장님 어디 있습니까 지금?
네, 저 미래부 안에
미래부의 정통부하고 미래부하고 그 옛날, 어, 그, 어, 방송통신위원회하고 그죠? 이런 것들이 결합되어 있는 미래부 안에 들어가 있죠.
네.
그러니까 과학기술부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난 노무현 정부 때는 과학기술부를 총괄을 누가 했냐면 과학기술부 부총리가 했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예, 네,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부총리로 승격이 돼서 그걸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이것이 이명박 정부에 오면서 교육부하고 붙었다가 이번엔 미래부에 들어가 있어서 과학기술의 총괄 컨트롤 타워가 지금 어디가 있는지가 보이질 않는 상황입니다. 교육부하고 붙여놓으면 교육부의 권한 내지는 그 영향이 크기 때문에 과학기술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지금 미래부에 들어가니까 정통부, 옛날 전파 관리하는 그런 문제, 정통부나 또는 방송위원회하고 다 섞여가지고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번에 이 지금 과학기술 정책연구원과 과학기술평가원을 통합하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왜 안 되느냐 하면 왜 안 되느냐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컨트롤 타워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자들의 사, 사기가 땅에 떨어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건 정권이 바뀌게 되면 과학기술부를 부활해야 된다. 과학기술 부총리를 만들어야 된다. 과학기술에 관한 컨트롤 타워를 다시 짜야 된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수선해서 될 문제가 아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지금 정권 중간에 정부의 조직을 개편하는 일을 이걸 흔들어 놔가지고 이래서 이게 여기 지금 스태프가 일이 손에 잡히겠습니까? 지금 연구원들이 손을 놓고 있죠? 그렇지 어수선하지 않습니까?
네, 뭐 어수선, 어수선한 점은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좀 모범답안이죠. 모범답안이니까 뭐 그거 다 이해하시지만 손 놓고 있죠. 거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키스텝, 스태프이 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흔들면 정권을 잡았어. 정권 잡았을 때 정부 조직 개편할 때 이걸 다 하든지 지금 임기가 이 년밖에 안 남은 이 정권에서 이걸 또 조직을 흔들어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정권 바뀌면요. 정권 바뀌면 누가 잡든 간에 과학기술부의 부활 문제와 과학기술 알앤디의 컨트롤 타워를 다시 구축하는 문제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다시 정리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런 컨센서스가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걸 지금 중간에 이걸 바꾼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안세영 이사장님이 이걸, 이건 중간에 바꾸면 안 된다고 해야 되고 이 입법을 지금 예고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정권이 바뀔 때 전체를 손을 봐야 되지 지금 이렇게 수선을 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제 말씀 이해하십니까?
예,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태피 원장님?
네, 어,
좀 소신 있게 좀 얘기 좀 해보세요.
네, 뭐 소신은 어, 제 개인적인 소신이라기보다 저희 연구원 차원에서 어, 정부가 알앤디 효율화를 위해서 어, 시행하고 있는 방침의 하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그 준비 과정에서 어, 스태피 연구자들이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또 어, 정부에서 준비한 부분이 조금 어, 어, 부족한 점도 있기 때문에 어, 연구원들이 우려하는 부분은 있습니다. 네.